김쨈입니다. 테이블 소개를 했었죠. 근데 이 테이블이 이 RV용이 아니기 때문에 저런 다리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자, 이런 다리 구조로 인해서 제가 소파 베드를 하면, 소파 베드를 했을 때 이게 이만큼 나오거든요. 이만큼 나오면 소파 베드를 할 수가 없어요. 냉장고도 저기 있고. 그리고 이 보조의자도 쓰려고 있는 거거든요. 보조의자를 내려면 이놈을 돌렸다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도저히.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짠. 요거는 접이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접이가 되는 겁니다. 그죠? 접이가 되죠? 이렇게 접이가 되는 건데, 이식을 하려니까 문제가 너무 많이 생겼어요. 진짜 문제가 너무 많이 생겼어요. 우선 이놈을 다리를 좀 잘라야 되는데, 이게 다 펴놨을 때 저거보다 높아요 지금. 그래서 이걸 다리를 잘라야 되는데 한 이 정도를 잘라야 돼요. 그러면 이 폭이 너무 작아져요. 그러면 테이블을 쓰다가 한쪽으로 넘어갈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 거죠. 여기를 자르려고 하니까 저기 은색하고 또 간섭이 일어나. <laughs> 진짜 뭐지? 무슨 난국이죠? <laughs> 역시 뭐 언어가 허술해. 그래서 이 작업 영상을 고심고심 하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접이식 다리를 설치를 했어요. 요렇게 구조가 바뀌었죠. 떼기장 쳐놨습니다. 자, 이거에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상다리가 이제 이렇게 접힙니다. 이렇게 접히죠. 자, 그러면 수납 공간이나 소파 베드를 만들 때 이제 이놈을 이렇게 두면 소파 베드를 만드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쵸? 괜찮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또 문제가 생겼어요. 씨, 맨날 문제가 생겨. 씨. 자, 무슨 문제냐? 너무 높아. 너무 높아요. 자, 이 정도 거리에서 보세요. 너무 높아. 그래서 이제 2차 가공 다리를 자를 건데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지금도 이 테이블 크기에 비례해서 다리가 조금 작은 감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다리를 자르려고 했었는데 이 다리를 자르면 안 그래도 가분수 같은데 더 가분수 같을 거니까 위에 저 관절을 잘라서 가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도 아주 만족합니다. 뭐 다리 저렇게 휘어진 거야 뭐 빈티지하게 생각하고 쓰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테이블 선반 높이를 한번 바꿔봤어요. 한 60% 마음에 듭니다. 지금까지 김쨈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